3D 투상연습 5번 소켓입니다. 자, 먼저 평면도에서 기본 형태를 그려놓고 시작하겠습니다. 원점에서 임의의 크기의 삼각형을 그려주고 못깎기를 하겠습니다. 14짜리 못깎기를 하는데, 못깎기를 한 다음 요 중심에서 요 중심까지 높이가 62입니다. 그 다음 하나의 선은 수평선 잡아주게 되면 완벽 구속이 됩니다. 상태에서 10짜리 원을 3개 그려주고 스케치 마무리, 얘를 돌출하겠습니다. 돌출 높이는 10mm. 그 다음 앞면에서 스케치를 할 건데 원을 33짜리 원을 그리는데 이 원은 바닥에서 높이가 24mm고 원점과 수직선상에 만납니다. 다음 돌출을 하는데 앞쪽으로 22mm 나가고 뒤쪽으로는 70-22mm만큼 나가겠습니다. 기본 형태가 그려졌고, 다시 앞면에서 이번에는 사각형을 그릴 건데 이 사각형은 원과 접선이 이루어집니다. 그 다음 윗부분은 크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맞춰주면 되고, 이 원의 중심과 얘를 맞춰주게 되면 눈에는 잘 보이지 않지만 정확하게 형태를 그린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럴 때 F8번 누르면 우리가 스케치면 잡은 면을 F7번 누르면 바로 볼 수 있습니다. F7번 상태에서 스케치 마무리 하시고 돌출하는데 얘가 자, 이면까지 와라 해준 다음 생성을 해주시면 되죠. 모양이 얼추 나왔습니다. 상태에서 구멍을 뚫는데 자, 앞면에서 11짜리 구멍을 전체 관통합니다. 그 다음 이 구멍은 모따기가 1mm 돼 있고, 이제 못깎기 순서가 굉장히 중요한데 못깎기 순서가 맞지 않으면 값이 완전히 다르게 나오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의 못깎기를 먼저 해주는 게 맞는데 혹시 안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거는 안 됐을 때 변경을 한번 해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지금 형태가 볼륨 값이 맞는지 확인을 먼저 한번 해보고, 현재 값이 기준값과 조금 다른데 이러면 못깎기 순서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목깎기만 다시 한번. 자, 먼저 여기 목깎기를 먼저 해주고 다음 여기를 해주겠습니다. 그래야지 한 방에 돌아가면서 먹을 수 있으니까 목깎기는 가급적이면 한 방에 돌아가게끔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런 이후 볼륨 값을 측정하는데 맞아라 얍 해서 최저값이 맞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목깎기 값이 어떻게 순서에 따라서 값이 변경되는 걸 볼 수 있는데 사실 볼륨 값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지만 목깎기 순서에 따라서 모양이 변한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되고 목깎기 모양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형태를 잡을 수 있도록 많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상 3D 투상연습 5번이었습니다.